안녕하세요, 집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최근 출시한 젠 투를 현 시점에서 해외 직구한다면 얼마쯤에 구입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일단 비교 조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칠월 팔일 오후 네 시 가격을 기준으로 했고요. 국내가는 다나와 카드결제 최저가에 택배비 이천오백 원을 추가한 가격이고, 직구가는 뉴에그 기준 칠월 팔일 환율에 해외 수수료 및 부가세 십 퍼센트, 배대지 비용을 모두 반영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집까지 도착하는 모든 비용을 계산한 겁니다. 우선 삼천육백입니다. 제품 가격은 백구십구 점 구 달러라 다섯 개 제품 중 유일하게 부가세가 면제되고요. 직구가는 이십사만 칠천사백이십일 원입니다. 현재 국내가는 이십팔만 천오백 원으로 삼만 사천칠십구 원 차입니다. 삼천육백 엑스의 경우 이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직구가가 삼십삼만 칠천구백칠십 원, 국내가는 삼십사만 삼천칠십 원으로 오천백 원 차이입니다. 별로 차이가 없네요. 삼천칠백 엑스의 경우 삼백이십구 점 구구 달러로 직구로 사십사만 사천이백십육 원, 국내가는 사십육만 천오백 원으로 약 만 칠천이백팔십사 원 차이입니다. 삼천팔백 엑스의 경우 삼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직구로 오십삼만 칠천백팔십일 원, 국내가는 오십구만 사천칠백 원으로 약 오만 칠천오백십구 원 차이입니다. 삼천구백 엑스의 경우 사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직구로 육십육만 구천구백팔십구 원, 국내가는 칠십삼만 팔천오백삼십 원으로 약 육만 팔천오백사십일 원 차이입니다. 네, 총 정리를 해볼게요. 삼천팔백 엑스와 삼천구백 엑스처럼 플래그십 모델로 갈수록 가격 차이가 조금 있지만 아직까지는 직구 메리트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왜냐면 해외 구매 시에 실제 수령까지 이 주가량 걸릴 텐데 그 이 주 사이에 국내 가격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. 기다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지금 정말 급하신 경우에는 국내에서 현금 결제로 몇만 원이라도 할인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당분간 해외에서도 물량 확보에 신경 쓸 상황이라서 할인은 크게 없을 것 같고 국내만 보셔도 무방합니다. 추가적으로 해외 정보가 생긴다면 다시 가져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